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뛰어난 성능의 라인업 UTP CAT.6 랜 케이블로 더욱 쾌적한 인터넷 환경을 누려보세요. 15m 길이로 넉넉하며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의 품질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LG C타입 그램 노트북을 위한 완벽한 랜선 연결 솔루션. 48% 놀라운 할인으로 유선 인터넷을 더욱 안정적으로 사용하세요. 2만원대에 만나보는 가성비 최고 랜젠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코시 USB 3.0 기가비트 랜 어댑터. 놀라운 74% 할인. 끊김없는 인터넷 연결을 8,800원에 만나보세요. 노트북에 간편하게 연결하여 쾌적한 환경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LG 정품 USB C타입 랜젠더로 안정적인 기가비트 인터넷 연결을 경험하세요. 끊김없는 유선 인터넷으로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35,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메타콤 CAT.6 UTP 랜선은 초고속 기가 인터넷을 위한 완벽한 선택. 10m 길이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5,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인터넷 환경.